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부터 칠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을 함께 나누었어요. 하나님은 타락한 세상을 유기하지 않으시고 갱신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갱신의 이상적인 모델은 당연히 에덴 동산이겠죠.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사용된 단어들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오는 그 단락에서 등장을 했던 거예요. 오늘은 요한계시록 마지막 강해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누가복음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이십이 장 육 절을 보시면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내 말은, 이 말은 진실하고 참되다. 요한계시록에서 상술되었던 모든 환상과 내용들이 진리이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걸 다시 강조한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서도 이 동일한 구문이 등장을 하는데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뜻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사실 이 표현은 다니엘서 이 장 사십오 절을 인용한 것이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수터리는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 일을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도 똑같은 표현이 등장을 하죠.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을 점령할 것이라는 꿈을 해석한 후에 이 꿈이, 이 내용이 참되며 이 해석이 확실하다라고 외쳤던 그 다니엘의 외침이 요한계시록에서 동일하게 등장하고 있는 것은 그의 그 외침의 의미를 그대로 인용하기 위해서겠죠. 요약하면 세상 나라는 멸망하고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이다 라고 외쳤던 그 다니엘의 외침을 요한계시록에 그대로 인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안에는 어떤 의도가 있냐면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완성될 것이고 이루어질 것이고 세상 나라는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라는 내용을 그대로 리피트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요한계시록에서 계속 말했던 건 세상 나라의 멸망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거든요. 그리고 그 예언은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죠.
물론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 나라는 계속해서 약세적 입장에 있고 세상은 강세적 입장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예언하신 모든 것들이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이 들 때가 우리가 있죠. 종종. 그러나 하나님이 예언한 모든 것은 참되고 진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대로 될 것이다 라고 요한계시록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옛날 노아와 에녹의 예언이 틀리지 않았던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 모든 예언의 확실함을 위해서 예수께서 오셨고 지금도 나타나고 계세요. 칠 절을 보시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여기서 내가 속히 오리니에 상응하는 그 에르코마이는 헬라 원문 그대로 직역하면 현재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는 주님의 재림의 임박성을 함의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언젠가 먼 미래에 올 거야가 아니라 지금 가까이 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운 미래는 원래 왕래발착은 가까운 미래를 함의하거든요. 현재형이. 그래서 여기서는 헬라 원문을 보면 현재형으로 돼 있어요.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은 예수께서 오신 이후에 시작이 된 겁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종말이 시작됐다 또는 시작될 거다라고 했을 때는 아주 뭐 어떤 세기말적인 의미가 있는 걸로 인지하지만 사실 성경의 timetable에서 보자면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전부 다 종말이 됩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인해서 종말은 시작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나타나심으로 그 종말이 완성, 종결이 될 것이란 말이죠. 주님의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는 실현되었고 다시 나타나심을 말, 다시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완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지금 오고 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런 의도를 담고 있는 게 십 절이죠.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여기서 보시면 주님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이는 다니엘 십이 장과 대조를 이루는 거예요. 다니엘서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때가 아직 가깝지 않으니까 인봉해 두라고 그러거든요, 다니엘에게. 근데 그 표현이 정확하게 반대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조되는 것이죠. 다니엘은 그리스도의 초림 이전에 있었던 선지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 나라를 전혀 알지 못했죠. 그래서 때가 가깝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초림 이후로 하나님의 나라의 실제적인 시작이 시작되었고 완성을 향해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에르코마이 지금 가고 있어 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거거든요.
주님의 재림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세상 나라의 종말은 임박한 것이기 때문에 신자들은 깨어서 그 약속의 말씀을 간직하고 그분을 기다려야 해요. 왜냐하면 세상은 자신의 어떤 권세와 권력이 멸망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지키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공격과 하나님 나라를 향한 비방을 이렇게 극대화시킬 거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들은 거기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진리이신 말씀을 굳게 지켜, 지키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그 신자들에게 주신 아주 큰 축복 중에 하나고요. 칠 절을 보시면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여기서 지키다라는 건 헬라어 τηρέω인데 이거는 단순히 율법을 하나하나 행동으로 지키는 걸 말하지 않아요. 물론 그걸 포함할 수도 있지만 헬라어 영영사전을 찾아보면 그러한 뜻은 삼 번에 나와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이미지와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율법에 이걸 해, 이거 하지 마, 이걸 지켜라고 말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 단어를 헬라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지키고 고수하고 간직한다는 뜻이 훨씬 더 어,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가깝게 그리고 대표적인 뜻으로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율법을 지켜라 이런 뜻이 아니라 그 말씀을 네가 이렇게 가까이 하고 간직하고 있어야 돼. preserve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키고 있어야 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래의 세상은 자신들의 권력과 왕위가 무너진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너네를 공격할 거거든. 그래서 너네는 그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preserve, 지켜야 돼 이런 의도예요. 그리고 그것이 μακάριοι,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세상은 자신의 멸망을 막기 위한 온갖 노력과 수단을 강구할 것이에요. 따라서 신자들은 그러한 방법들에 의해 속지 않고 자신의 길을 고수해야 되겠죠. 그렇게 그래서 여기서 τηρέω, preserve, 지켜야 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세상 나라의 멸망과 하나님 나라의 존속은 참되고 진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지만 아직 나타난 것은 아니고 그 기다리는 시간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 나라보다 세상이 더 득세하는 것 같아 보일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가까이 간직하며 지켜야 한다는 것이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성도들의 요구사항이고, 그리고 그걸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복스러움이에요. 세상의 종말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세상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비방할 것이고, 성도들은 자신을 돌아보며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성도와 세상을 나누는 기준이에요. 그걸 우리의, 우리 한국 교회식으로 표현하면 회개가 되겠죠.
세상은 저주와 형벌을 받아도 회개하지 않아요. 그러나 신자들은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τηρέω, 간직하려고 하겠죠. 근데 이게 복이라니까요. 그리고 이건 인간의 어떤 자유의지로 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도 많은 뭐 신자들을 봤고 나름대로 많은 이렇게 기독교 신앙이 있다는 사람들을 봤거든요. 정말 의지를 다해서 신실하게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그 믿음을 간직하고 고수할 개연성은 상당히 낮습니다. 인간의 의지로 믿음이 유지되지 않아요. 그리고 인간의 의지로 말씀을 사랑하는 것도 불가능하고요. 그게 드러나는 게 십일 절이에요. 보실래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은 이게 조금 어, 원문의 느낌을 살리지 않은 것 같아요. 좀 원문 그대로 직역하면, 그러나 더러운 자는 여전히 더러워지게 하라. 명령법이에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여전히 불의를 행하게 하라. 그리고 의로운 자는 여전히 의를 행하게 하라. 그리고 거룩한 자는 여전히 거룩하게 되게 하라. 이렇게 명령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학자들은 이거에 대한 어떤 논의들이 많죠, 해석에 대해서. 그러나 모든 학자들의 어떤 내용들을 이렇게 종합해 보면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τηρέω 간직하는 건 인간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의 결과라는 식으로 이해하는 게 대부분의 이해이고, 당연히 우리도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명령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지키세요. 의지를 다해서 기도해서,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십사 절을 보시죠. 자기 두루마리를 짜는 복이 있은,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의 생명나무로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앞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세상과 성도를 나누는 기준은 자기를 돌아봄인 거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간직함인 건데, 이거 전부 다 하나님의 의지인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신부들에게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했다 그러죠. 그러니까 요한은 철저한 예정론자입니다. 아주 철저한 예정론자예요. 사도 바울의 에베소서 일 장에서 소위 우리가 말하는 예정론을 도출하지만 요한 서신은 거의 백 퍼센트 예정론을 깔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빨다라는 단어가 현재 분사 형태로 나오거든요. 지속적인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죽임을 당한 어린 양 예수의 복음을 듣고 그 가치를 기준으로 해서 왜곡된 세상과 왜곡된 자기의 모습을 끊임없이 경계하면서 하나님의 그 기준을 향해서 나아가고 수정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고 이 사람들이 μακάριοι οἱ, 복이 있는 자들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내가 속히 오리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아래의 세상은 노아의 때와 같이 자신의 일에 매몰된 채 살아가고 있지만 성경은 이 아래의 세상의 종말의 때가 가까이 와 있으며 반드시 예수께서 이 땅 위에 오실 것이라고 선언을 해요. 따라서 영지주의자들의 주장도 틀린 것이죠. 주님께서 이 땅에 어떤 의미론적으로 부활을 하셨다든지 가르침적으로 그들에게 어떻게 영적으로 해석이 됐다든지 이건 백 퍼센트 이단입니다. 다. 몸으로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걸 부정하는 자들이 다 적 그리스도라 그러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자유주의적이면서 영지주의적인 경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경계하셔야 돼요. 그거는 올바른 신학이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속히 올 거라고. 그럼 이게 어떤 신자들에게 의미론적인 파루시아 현현을 말할까요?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왕국을 완성하기 위해서 반드시 몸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 신자들의 믿음이고 성경의 증언이거든요. 그리고 그 주님은 오고 계시고 있고, 십육 절을 보시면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clears throat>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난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여기서 보시면 자신을 그 다윗의 뿌리 자손이라고 선언해요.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이 표현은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과 이사야 십일 장을 그대로 인유하는 것입니다. 요약하면 자신이 구약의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이 예언했던 바로 그 메시아이심을 천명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반드시 승리를 함의하고 있는 표현이고요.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을 보면 신자들이 고백하고 믿는 분은 예수님은 도덕적 선생이 아닙니다. 사대 성인도 아니에요. 그리고 자유주의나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어떤 깨달음을 주기 위한 어떤 선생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태초에 기초를 놓기 전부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그 완성, 그 약속, 그 계시를 드러내는 유일한 모노게네스, 독생자, 독종자이신 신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요. 그리고 그분을 따르는 자들은 그 진리이신 분을 믿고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래의 세상에 현혹되지 않고 예수님만 따라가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시대의 성도들은 로마의 많은 압박과 그로 인한 괴로움을 마주해야 했어요. 뿐만 아니라 믿음의 동료들의 배교와 변질을 목도했습니다. 곧 오실 것이라고 믿었던 주님은 오지 않았고 세상의 공격은 더욱더 심화됐어요. 무엇보다 진리의 교리는 흐릿해지고 말씀의 가치는 사라졌습니다. 그들에게 그들이 고수하고 있는 그 순수한 복음이 그들에게 복이고 그들이 지켜야 할 가치이기 때문에, 그리고 반드시 승리하게 할 것이기 때문에 그걸 지키라고 독려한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진리를 알고 있는 자들은 요한계시록이 코드처럼 읽히지 않습니다. 절대로. 두려움을 일으키는 것도 아니에요. 요한계시록은 내가 잘 가고 있으니까 끝까지 그 길 가라고 하시는 권면이고 응원이구나 라고 이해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죠. 초기 기독교의 정신은 사라지고 기복과 번영주의, 은사와 열광주의가 교회의 주류가 됐어요. 감정을 자극하고 눈물을 흘리게 해줄 멋진 조명과 음향 시스템과 가수 같은 이들이 젊은 세대의 동경의 대상이 되었어요. 교회나 목사들은 성도들에게 바른 말씀이나 교리를 배울 짐을 지게 하지 않고 온갖 봉사와 사역들로 성도들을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노예가 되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신은 수억짜리 차를 타고 한 달에 수천만 원씩 월급과 카드를 쓰면서 온갖 허세를 부리고 다니죠. 이렇게 멋진 카라를 해가면서. 제가 볼 때는 그냥 삯꾼에 불과한데, 지옥 땔감에 불과한데 말입니다. 진리의 백성들은 지칠 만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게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주님은 속히 오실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이 진리였음을 분명히 그 약속을 preserve, 지키고 있는 자들에게 입증해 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을 믿고 늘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들은 복이 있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구절처럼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속히 오실 것이라 하셨습니다. 주님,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때에 오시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먼 미래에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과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진리였음을 입증하기 위해서 반드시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갈 수 있는 복스러움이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